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미치겠다 미치겠다
내가 네 인생.
미치겠다.
이 새끼 왜 그러냐면 영상 찍다가 설정 잘못 건드려서 다 날라감. 병신.
하나오카 나왔네? 아니 하나오카 이런 거 만들 바엔 그냥 하나무라 이런 거 복귀시켜 달라고요. 뭐 이리 이상한 걸 만드는 거야. 근데 요즘 오버워치를 모르는 어린 애들이 많더라고. 이제 오버워치도 점점 약간 틀 게임이 돼가는 건가 싶기도 하고 좀 그런 좀 많이 충격이거든요. 좀 많이 충격 있는 거는 요즘에는 약간 발로란트 어린애들 거의 발로만 하니까. 어? 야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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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! 아. 형, 저 사실 피 못 써요.
그럼 너도 좀 발로 좀 해라 새끼야.
아니! 야야야야, 개발!
다음번에는 한번.
트레이서 뭐지? 트레이서. 야, 너 트레이서 시나스케 샀는데 솔직히 뭐가 달라진지 모르겠어. 소리가 좀 더 경쾌한 소리가 나긴 하는데 쓰고 그러는데 존나 아파, 존나 아파. 있죠? 안 들킨. 오소이. 아깝다. 이럴 땐 그냥 싹 해주면 부착됩니다. 같이 막 이게 딱 머리랑 거기까지야. 어, 존나 아파 이 새끼. 아니 근데 시메트라가 개사기야 진짜. 녹음본이 시메트라 한번 써볼게요. 딱 까주고 어? 이걸 역전하네. 이게 다 제가 잘해서 그런 거야. 오야. 헛! 한 번 더 헛! 어 씨발! 아 방금 봤어? 아니 포탑을 누가 깼어! 와 이걸 깨네 싸가. GG. 이 정도면 not bad하게 했다. 과연 채플은?
파츠 과연? 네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